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리플이 아주 유리한 승소를 하면서 시장의 분위기는 많이 좋아졌죠. 그리고 이제 리플의 가격은 제법 올랐어요. 그때 한 600원대에서 약 50% 이상 이제 상승을 한 것이죠. 자, 소송에서 이제 뭐 승소에 가까운 쾌거를 거뒀다라는 것이 이제 호재이죠. 그런데 이런 호재 말고 또 하나의 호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주식이든 코인이든 어떤 재테크든 호재가 일단 하나가 있으면 수요가 몰리죠. 이제 그래서 가격이 오릅니다. 주식이나 코인의 가격이 상승하기 위해서는 모든 재료보다 우선하는 것이 이제 바로 그 수요 공급이죠. 자, 그런데 이제 그런 호재가 하나 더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호재가 하나 더 있으면 폭등할 요소를 하나 더 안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수요가 그만큼 늘어난다는 뜻이니까 앞으로 더욱더 큰 상승을 하게 된다라는 얘기죠. 자, 그렇다면 이제 리플이 최근에 이제 SEC에게 이제 부분 승소, 큰 승소를 거뒀는데 그와 더불어 리플에게 생긴 또 하나의 호재는 무엇일까요? 자, 오늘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자, 리플 투자자들의 인생을 바꿀 만한 또 하나의 겹호재는 바로 코인베이스의 도약입니다. 코인베이스의 도약은 왜 겹호재일까요? 이제 물론 코인베이스는 최근에 리플이 이제 부분 승소를 하고 나서 즉시 이제 리플을 재상장을 했죠. 당연히 뭐 거래소에서 뭐 개인들 거래하는 것은 뭐 증권이 아니라고 그 토레스 판사가 이제 그렇게 판결을 했기 때문에 다시금 XRP 리플을 재상장하지 못할 이유가 없죠. 자, 그런데 이제 단순히 재상장했다라는 그것보다 이제 그로 인한 파급 효과를 말씀드리는 것이죠. 전 세계 2위의 그 암호화폐 거래소이죠. 그 바이낸스가 1위였는데 이제 바이낸스가 SEC와의 이제 소송 문제로 큰 어려움을 이제 겪는 그 틈을 타서 코인베이스가 지금 여러 가지로 도약을 하고 있는 것이죠. 물론 이 코인베이스도 SEC로부터 이제 소송을 당한 상태이죠. 그러나 그 소송의 내용 면에서는 바이낸스보다 이제 훨씬 가벼워요. 바이낸스는 뭐 이제 무슨 횡령을 했다느니 뭐 하면서 이제 바이낸스 CEO와 회사를 완전히 이제 도둑놈으로 몰고 가고 있죠. 바이낸스는 이제 무시무시한 그 내용으로 소송을 겪고 있고, 코인베이스는 뭐 단순히 그 미등록 증권에 해당하는 암호화폐들을 뭐 거래한다고 해서 이제 아마 그것으로만 소송을 당했죠. 그러니까 이제 코인베이스가 사안이 훨씬 더 가벼워요, 현재. 그러면서 이제 전 세계적으로 바이낸스는 여러 가지 규제를 받고 있고, 코인베이스는 반대로 최근에 이제 그 비트코인 현물 ETF 있죠. 비트코인 현물 ETF에서 그 ETF를 이제 취급할 거래소로 이제 그 세계 유수의 자산 운용 회사들이 전부 다 이제 코인베이스를 지목을 했죠. 그렇게 해서 이제 SEC에 제출을 한 상태죠. 그러니까 코인베이스는 지금 소송을 당하고 있는 입장에서도 엄청난 호재를 맞은 것이죠. 그러니까 뭔가 이거 좀 이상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상식적으로 봐도 관할기관이 SEC인데 SEC와 이제 소송을 겪고 미등록 증권을 취급하고 있다고 하는 그런 거래소를 놓고 또 뭐 비트코인 현물 ETF를 또 신청을 하는데 그 거래소로 코인베이스를 뭐 쓰겠다고 세계 주요 자산 운용사들이 뭐 그렇게 SEC에 이제 서류를 제출했으니까 뭐 이런 것들이 뭔가 좀 잘 보면은 이게 뭔가 이제 짜고 치는 고스톱 같은 그런 <laughs> 냄새가 좀 나는 부분들이에요. 물론 뭐 리플 투자자들에게는 나쁠 것이 없으니까 뭐 그것을 크게 나쁘게 생각하거나 할 일은 없겠지만, 아무튼 지금 코인베이스가 그런 상태예요. 자, 그래서 이제 코인베이스가 그렇게 좋은 상황을 맞이하고 있고, 코인베이스에게 이제 또 하나 좋은 상황이 뭐냐면 코인베이스가 이제 그 리플 XRP를 재상장을 했다라는 것이죠. 방금 말씀드렸듯이요. 근데 이게 코인베이스에게만 좋은 것이 아니라 더 좋은 것은 바로 리플이죠. 그러니까 지금 바이낸스 다음으로 세계 이제 2위의 거래소 이제 코인베이스에서 리플 XRP를 이제 다시금 취급할 수 있게 됐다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냥 호재가 아니라 수요와 공급의 키를 쥐고 있는 세계 2위의 지금 거래소에서 리플을 취급하기로 한 거예요. 그럼 앞으로 이제 수요가 엄청나게 늘어나겠죠. 지금은 사람들이 이제 갑자기 뭐 재상장을 하고 하니까 엉겁결에 뭐 좀 조용한 것 같지만 이거 시간이 지나서 이제 점점 자리를 잡으면 이제 엄청난 거래량이 이제 늘어나게 되죠. 거래량이 늘어나고 수요가 늘어나면 그 종목의 가격은 이제 크게 오르게 되어 있죠. 이 호재라는 게 말이죠. 가격이 이제 많이 오른 상태에서 어떤 호재가 있어가지고 가격이 엄청나게 오른 상태에서 또 한 번의 호재가 나오면 그건 매도 타임이에요. 주식에서 그래요. 코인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지금은 많이 오른 타임이 아니에요. 인자 SEC 소송 거기서 이제 리플이 이제 일부 승소를 하고 나서 그 재료를 이제 조금 올랐을 뿐이죠. 엄청나게 떨어진 상태에서 뭐 이제 50% 올랐는데요. 그러니까 지금도 완전 바닥이에요. 이 상태에서 호재가 하나 더 나온 거예요. 호재도 그냥 호재가 아니고 수요 공급에 아주 중요한 키를 쥐고 있는 세계 2위의 거래소 코인베이스에서 이제 그 XRP 리플을 재상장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리플은 말이죠. 지금 그동안 거의 뭐 한 3년 동안 소송 때문에 가지를 못하고 이제 그 리플의 가격이 바닥을 헤매고 있었죠. 그래도 뭐 그전에는 뭐 수천 원까지도 갔었는데 동전 가격 뭐 500원, 600원대에서 지금 이제 그 소송에서 이제 부분 승소를 하고 나서 한 50% 정도 올랐어요. 자, 그 상태에서 이제 그 코인베이스에서 리플 XRP를 이제 재상장을 했고, 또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갈수록 모든 거래소들에서 이제 다 리플 XRP를 취급을 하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이제 엄청난 수요가 늘어난다고 봐야 돼요. 자, 그런데 이제 사람들은 이런 것들을 이제 간과하는 경향이 있어요. 뭐 엊그제 이제 리플이 가격이 한 600원대였었는데 SEC와 이제 소송 부분 승소건으로 가격이 한 50%가량 올랐죠. 오르고 나서 지금 잠시 이제 소강 상태죠. 뭐 1,100원도 넘고 그랬다가 지금 한 900원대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은 또 이제 실망을 하죠. 아, 이것도 별거 없는 거 아니냐. 또 파는 사람도 생기고 막 이래요. 제가 엊그제 이제 영상에서 강의한 내용을 보면은 거기에서도 말씀드렸죠. 주식이든 코인이든 부동산이든 말이죠. 앞으로 엄청나게 상승할 재료가 일단 다 나온 것인데도 불구하고 한번 쌈박하게 올랐다가 다시금 이제 소강 상태로 접어들어 버리죠. 그래서 뭐 별거 없는 것처럼 뭐 시큰둥해진 그런 상태가 돼버린다고 그랬죠. 그 종목의 가격 흐름이 그렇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사람들은 이제 거기서 뭐 이제 또 그 확신을 가지지 못하고 의심을 하게 되죠. 뭐 이거 뭐 별거 아닌 거 아니냐 하면서 이제 파는 사람도 생기고 뭐 이래요. 항상 그래요. 그러다가 또 시간이 조금 지나면 또 2차 폭등을 해요. 항상 그런 식으로 상승을 한다니까요. 그러면 또 사람들이 이제 막 엄청 오른 가격에서 또 따라 붙어요. 인간의 심리가 그 쌀 때 사야 되는데 항상 그렇게 비쌀 때 사요. 쌀 때는 안 사요. 쌀 때는 불안불안해가지고 안 사요. 그래갖고 이제 다들 이제 비쌀 때 사가지고 다 물려가지고 좀 떨어지면 거기서 못 견디고 또 팔고 계속 이제 그렇게 그 사람은 그렇게 어리석은 행동을 해요. 그래서 이제 이 상승과 하락의 원리를 여러분들은 알아야 돼요. 자, 그래서 말이죠. 제가 이제 지금 오늘 중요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이제 지금은 이제 꿈에 부풀어 계실 거예요. 리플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요.
다들 가지고 있으면서 이제 이게 내가 잘 가지고 있으면 뭐 큰 돈이 돼서 큰 부자가 될 것이다. 지금은 그래요. 지금 시장에서 큰 불안을 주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 청운의 꿈을 안고 있는 거야. 시장에서 지금 뭐 큰 불안 줍니까? 앞으로 잘 가지고 있으면 뭐 잘 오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분위기만 주고 있죠. 그러니까 다 가지고 있을 줄로 아는 거야, 여러분들이요. 그러나 좀 지나보세요. 별의별 얘기들이 나오기 시작해요. 여러분 들고 있지를 못하게 만드는 얘기들이 나온다니까요. 제가 누차 강의하면서 말씀드렸죠. 제가 하는 이런 얘기들을요, 예리하게 잘 듣는 사람들은 그 사람들이 승자예요. 이 강의를 잘하는 제가 승자가 아니라니까요. 강의를 잘하는 사람이 승자가 아니라 그 강의를 잘 받아서 자기 것으로 만드는 그 사람이 더 똑똑한 사람이라고요. 강의하는 사람보다. 이미 우리 이제 구독자님들 중에는 제가 이렇게 이제 누차 이렇게 강의해온 이런 내용들을 들으면서 면밀히 생각하고 자기 것으로 만들어 가시는 그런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분들은 큰 돈을 버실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오늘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은 이제 그 부분을 깨달으셔야 돼요. 제가 이제 그동안 그 영상에서 이제 강의했던 내용들, 투자에서 이제 심리를 다루는 내용들이 상당히 많아요. 강의 내용 중에. 자, 그런 내용들을 이제 여러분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틈날 때마다 지난 영상들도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이제 돈을 잃지 않고 성공하는 투자자가 될 수 있을 것인지 뭐 그런 것들을 이제 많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이제 지금 앞으로 여러분께서 이 리플을 잘 가지고 계시면 여러분 이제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만한 엄청난 수익을 거두게 될 것임에 틀림이 없다는 것이 저의 관점입니다. 자, 이야기를 마칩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